안녕하세요. 양민철 목사입니다. 한 주간 어떻게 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사랑과 은혜로 지난 한 주간도 살아왔습니다. 기도와 묵상에 유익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하고 그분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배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것은 시련을 당하기 때문도 어렵지만 시련 중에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없을 때 그 고통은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와 묵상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확인하게 만듭니다. 얼마나 그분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깊이 배어 있는지를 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더 용기를 얻어서 힘차게 살아가도록 만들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의 삶에 기도와 묵상의 삶이 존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다윗의 삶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그가 쓴 시편, 그의 생애를 배경으로 하는 그 시편을 이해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갈등 구조를 대립적 관계 안에 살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울 왕과의 대립적 관계성 안에서 끊임없이 갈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썼던 인물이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늘 누가 더 하나님 앞에 옳은가, 누가 더 하나님 앞에 합당한가, 그 싸움을 싸웠다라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다윗과 싸웠지만 다윗은 누가 더 하나님 앞에 옳은가, 이 질문 앞에 합당하게 서기를 힘쓰는 그런 싸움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역시도 이 대립적 관계를 전제하는데요. 사울 왕과의 대립, 또 원치 않지만 아들 압살롬과의 대립, 이런 관계성 안에서 다윗이 무엇을 추구했는지, 또 어떤 기도를 드렸고 어떤 믿음으로 자기를 세워갔는지를 본 시편 오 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윗은 세 가지 내용을 섞어서 나열했는데요. 첫째는 자신이 얼마나 억울한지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 이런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악한 행위를 하였는지 그들의 죄를 고발하는 내용으로 나아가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께 심판을 호소하는 내용, 이 세 가지 내용이 뒤섞여 있는 것이 시편 오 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 안에서 그는 많은 분량의 시를 기록하였고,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정의라는 테마를 가지고 시편을 기록한 것입니다. 시편은 예배 찬송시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매우 평화롭고 잔잔한 은혜가 흐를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격한 분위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호소하고 또 악한 무리의 악행들을 고발하고 자신의 터질 것 같은 분노, 마음에 가득한 울분을 쏟아내는 그런 격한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치열한 법정 공방을 벌이는 법원의 분위기, 그런 이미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라는 판사 앞에선 다윗, 다윗이 얼마나 분노하며 얼마나 억울한지 자신을 토해내는 그런 내용이 시편 말씀이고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 오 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일러 바치자, 이런 내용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것, 그것은 아름답지만 나와 너를 정확히 선과 악으로 이분해서 하나님 앞에 상대를 일러 바치는 것으로 적용한다면 우리 모두는 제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본 시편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 것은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윗은 하나님을 심판자라고 확실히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에 의해서 옳은 판단을 받으려고 모질게 애를 썼던 인물, 그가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다윗의 이런 모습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열정, 그것이 굉장한 격한 분위기 속에서 원수들을 고발하고 그들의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막 일러 바치는 형식으로 나타나지만 한꺼풀 더 벗기고 들어가서 다윗의 그 내면을 보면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서려는 그의 몸부림, 또 하나님에 의해서 옳은 판단을 받으려고 하는 그의 절제된 몸부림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원수를 저주하고 막 그런 내용도 여기저기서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배워야 하는 것, 그것은 판단자이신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서려고 노력했던 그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판정승하려고 했던 그의 삶 전체를 볼 수 있어야 시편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그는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호소하는데요. 일 절 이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일 절 이 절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나의 말, 나의 심정, 나의 부르짖음, 짖음 이렇게 쭉 나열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그가 간절했는지, 얼마나 그가 답답하고 억울했는지 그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의 기도가 응답되죠. 그런데 그가 생각한 것보다 먼 미래에 그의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 답답함을 안고 그 억울함을 끌어안고 어떻게 살았을까? 만약에 그 답답함, 억울함이 그를 공격했다면 그는 화병에 걸렸거나 죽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다윗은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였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토해냈기 때문에 살아 버틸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기도는 현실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을 뿐 아니라 그의 기도는 내면의 질병을 제거하는 능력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인내하는 동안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나님 앞에 답답함, 억울함을 쏟아낼 때 우리 안에 독이 빠집니다. 우리 내면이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장에 응답되지 않더라도 내가 버틸 힘이 기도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아무 소용없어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십시오. 기도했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때문에 숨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힘을 얻고 또 인내의 능력을 받아서 현실적으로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때까지 잘 살아 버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음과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아멘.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죄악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또 하나님 곁에는 악이 머물 수 없으며 오만한 자, 행악자, 거짓말하는 자, 남의 피 흘리기를 좋아하고 속이는 자, 이런 자들을 싫어하시고 결국에 가서는 이런 자들을 멸망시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불의와 악행을 심판하시며 정의로운 분이시다 라는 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함께 어떤 사람들이 자신을 에워싸고 있는지 자신의 삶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익을 위해 사는 사람들, 옳고 그름이 아닌 이익이 되면 어떤, 어떤 편이든 설 수 있는 사람들, 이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거짓말뿐 아니라 사람 죽이는 일까지 서슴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서 에워싸임을 당해 있었다 라고 자신의 상황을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두 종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이익을 따라 사는 사람들, 이익을 따라 사는 사람들을 정의를 무너뜨립니다. 내게 이익이 되면 그냥 편들어 주죠. 심지어 불의한 자라도 자기에게 이익을 줄 사람 같으면 편들어 주죠. 정의로운 사람인데 그 사람 편들었다가는 손해 볼 것 같으면 편들어 주지 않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믿는 사람만이라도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도 이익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익을 따라 살지 않고 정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익을 따라 사는 이유가 뭐며 정의를 따라 사는 비결이 뭘까? 무엇이 중심이냐가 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면 정의롭게 살아갑니다. 자기 자신을 참회할 줄도 알고 다른 사람에게 박수를 보낼 줄도 압니다. 왜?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니까. 그런데 내가 중심에 있으면 철저하게 이익을 따라 삽니다. 하나님도 배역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이익이 우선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심으로 정의롭게 살아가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악인들을 말하면서 다윗은 그들이 하나님을 배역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배역하였다라고 할 때 히브리어 마라라는 말을 씁니다. 마라하면 출애굽 과정에 광야에서 만난 마라의 쓴물이 생각나죠. 마라는 쓰다, 반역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내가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할 때 인생의 쓰디쓴 맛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역할 때 하나님에게도 이런 쓴 맛을 드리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고발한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기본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스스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들이 하나님을 배역하였다, 배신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 그것을 보고 그들은 하나님을 배역하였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마음으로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합니다. 늘 하나님 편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배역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죠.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사람들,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왜곡시키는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을 배역하는 자, 반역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는 하나님을 많이 반역하며 삽니까? 내가 중심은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은 내 중심을 아신다. 이런 말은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중심이라는 것은 오랜 시간 많은 행위 또는 어떤 결정적인 사건에서의 그의 결단과 행동을 통해서 그의 내면에 있는 그 진정한 마음이 표현되었을 때 내가 네 중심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지, 엉뚱하게 행동하고 엉뚱하게 말하면서 내 마음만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내 중심을 아십니다. 그렇게 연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중심이라는 것은 꾸준한 그의 마음, 그의 행동, 변함없는 그의 행동과 삶, 그것을 중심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해서 우리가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행동은 그렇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중심을 아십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말과 행동이 같아지도록, 또 내 마음과 언행이 일치되도록, 온전히 그렇게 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신앙인의 양심입니다. 우리 행동, 언행은 하나님을 반영하면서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말하지 말고 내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언행도 내 마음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힘 주십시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간구하고 또 이렇게 행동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데요. 십이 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그래서 방패라는 낱말이 나오죠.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호위한다라고 할 때 이것은 둘러싼다라는 것입니다. 적들이 화살을 쏠 때 방패가 사방에서 음, 위까지 음, 화살이 뚫고 들어갈 틈이 없을 정도로 방패로 에워싸는 것, 그래서 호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악인의 포화 속에서 의인을 방패로 둘러싸는 것처럼 보호하신다. 이런 말씀인데 여기 이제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적들이 막 대적이 화살을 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방패로 딱 에워싸고 보호해서 안전한 곳으로 이렇게 인도해 간다. 그렇게 하실 하나님이 왜 적들은 가만히 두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고 내게 화살을 쏘는 이들의 화살을 다 분질러 버리고 그들을 싹 쓸어버리면 좋지 않겠는가? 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의문에 답함으로 시편 오 편 말씀을 맞추, 마치려고 합니다. 이런 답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악인을 싹 쓸어버리면 아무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는 나조차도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착각은 이거죠. 항상 나는 의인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번번이 악인이 됩니다.
이익을 따라 사는 모든 사람들은 순간순간 악인의 편에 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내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주 악한 사람, 정말 악한 사람이 존재하긴 하지만 그런데 대다수 사람들은 어느 때는 의인, 어느 때는 악인, 번갈아 가면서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악인을 쓸어버리자고 작정한다면 이 땅에 아무도 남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에게 권면합니다. 억울하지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십시오. 내 뜻대로 되기를 바래선 안 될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나도 잘 되게 하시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도 잘 되게 하시기를 바라면서 인내로서 내 자신부터 먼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 세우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가 윈윈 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전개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